안녕하세요. 밥스토리입니다. 외국어에서 가장 중요한 게 누구나 알고 있듯이 어휘입니다. 어휘인데 어휘의 어떤 공부하는 양, 도대체 어느 정도 공부를 해야 되고 매일 어느 정도의 단어를 공부해 나가야 될까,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영상을 찍어 봅니다. 제가 지금까지 공부를 하면서 영어, 일본어, 중국어 세 개 다 다른 언어지만 어떻게 보면 일상생활 속에서 쓰는 단어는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제가 지금 평균적으로 단어 외우는 암기수는 언어별로 3,000개에서 4,000개 정도는 외우고 있는 것 같고, 그 3,000개와 4,000개가 있으면 거의 대부분의 어떤 독서나 혹은 이제 그 영화나 드라마를 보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르는 단어들이나 어떤 표현들도 물론 많죠. 그럴 때는 그것들을 좀 찾아서 사전을 찾아서 읽어볼 수 있기 때문에 큰 어떤 맥락은 잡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좀 주의를 하셔야 될 게, 우선 3,000개까지 공부를 한다는 거는 언어를 어느 정도 중상급까지 올려주는 계기가 될 수 있는 거고, 그 다음 3,000개에서 한 6,000개 정도까지 간다는 것은 조금은 전문적인 서적이나 조금은 전문적인 영상을 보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공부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막 공부를 시작해서 단어를 외우시는 분들은 저는 우선 약 3,000개를 목표로 해서 단어를 빠르게 공부하는 게 맞을 걸로 생각합니다. 하루에 단어에 공부하는 양은 초등학생의 한 3학년 이상은 제가 보기에는 하루 30개, 40개 적절할 것 같은데, 지금 이제 대학생이 넘은 20살 넘은 저희 성인들은 50개 정도 하루에 공부를 하고 토일도 쉬지 않고 공부를 한다고 가정했을 때 한 달, 두 달 정도면 3,000개까지 가지 않습니까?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루에 50개 단어를 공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단어를 50개 한 후 그 전날 거를 다시 50개 반복해서 리뷰를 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나가는 속도만큼 중요한 것은 백업을 하는, 리뷰를 하는 시간이 계속 더 길어져야 된다는 조건이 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부 시간은 처음보다는 시간이 갈수록 늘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한 일주일 정도 지나면 일주일 전에 공부한 단어들이 거의 잘 기억이 안 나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매일 공부를 새롭게 할 때마다 그 전날 배운 단어를 공부하는 건 당연히 하셔야 되고, 한 일주일 전에 공부했던 단어를 다시 한 50개를 보는 겁니다. 그러면 하루에 공부하는 단어의 양은 약 150개가 되죠. 새롭게 공부하는 단어가 50개, 그리고 그 전날 공부한 단어가 50개, 일주일 전에 공부한 단어가 50개, 이렇게 합하면 총 150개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특히 중요한 것은 일주일 전에 공부한 단어를 공부할 때는 분명히 생각이 나는 것도 있고 전혀 생각나지 않는 것들이 있다는 거죠. 그런 부분에서는 전혀 생각나지 않는 부분에 네모난 박스를 쳐두세요. 네모난 박스를 쳐두고 이 부분의 단어는 내가 잘 기억을 못한다라는 걸 분명히 표시를 해둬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150개 공부하는 게 빨리 공부해도 글쎄요, 그 새로운 단어 50개 공부하는 시간에 따라 달라지지만 1시간입니다. 좀 길어지면 2시간 반, 3시간도 갈 수 있기 때문에 시간이 갈수록 속도가 나야 되는 부분 때문에 일주일 전에 공부한 것에는 내가 잘 모른다는 것에 표시를 해둬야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50개로 시작하고 한 달, 두 달이 지나면 두 달이 지난 시점이 가장 바빠지는 시점, 가장 공부하는 시간이 많아지는 시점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두 달을 공부하고 나면 아마 암기율이 좀 높으신 분은 70, 80% 가고 좀 낮으신 분은 40%에서 50% 갈 것 같아요. 그래서 40%, 50% 간다면 다시 한 번 더 처음부터 다시 가는 게 좋을 것 같고, 한 70% 된다면 아마 지금 해둔 아까 그 말씀드린 그 네모난 박스, 잘 외워지지 않는 단어들을 중심으로 공부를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조금 보완돼서 언제 이 3000개가 내가 외웠다라고 말할 수 있냐? 그러면 저는 한 90% 이상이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 꼭 100%라는 건 없거든요. 언젠가는 90% 안에서도 까먹게 되고 100%가 돼도 또 어느 시간 또 지나면 또 까먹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100%에 어떤 연연하지 마시고 거의 전체적인 맥락에서 90%를 외우고 있구나 수준이면 그 다음 3000개를 넘어서는 단어로 갈지 아니면 문형, 문장을 조금 더 공부할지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3000개를 공부하는 그 과정이 짧게는 2개월, 길게는 4개월 걸리는데 이때는 단어만 하면 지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드라마라든지 거의 들리지 않더라도 드라마라든지 뭐 어떤 뭐 영상이라든지 만화 혹은 뭐 게임이라든지 이런 걸 좀 거치면서 본인들이 알 수 있는 단어들을 재확인하는 과정을 꼭 거쳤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2개월 동안 혹은 4개월 동안 3000개를 빨리 외우게 되고, 혹은 이제 그걸 외운 단어에서 이제 만약에 뭐 서점 가서 새로운 뭐 단어책을 사거나 하면 중복되는 단어가 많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단어책이 그렇게 공부하는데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분명히 아는 단어들이 많아지고 중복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지금 언어를 공부를 시작하신 분이라면 너무 욕심을 내서 문형, 문법, 뭐 혹은 뭐 쓰기, 뭐 막 갖가지 영상, 학원 다 챙겨 보시려고 하지 마시고 그 단어 공부는 혼자 할 수 있으니까 처음에는 단어부터 시작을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단어를 3000개까지 하고 학원 혹은 뭐 어떤 문형 뭐 하시고 싶은 것으로 조금 더 집중해서 하셔도, 그래서 단어 공부 자체는 사실은 뒤로 미루고 혹은 뭐 조금씩 하루에 10개씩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한 번에 3,000개에서 6,000개를 목표를 설정하고 빠르게 다가서는 게 좋습니다. 공부하는 내내, 그 언어를 공부하는 내내 계속 반복이 될 거기 때문에 초반부터 공부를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오늘 예를 들어 영어를 공부하기로 시작했다. 중국어 혹은 뭐 일본어를 하기로 시작했다. 그러면 단어책부터 사는 겁니다. 단어책부터 사서 그걸 외우기 시작하는 겁니다. 외우기 시작하고 하루에 50개씩 외운다면 1년 안에 언어를 마스터하는 것도 충분히 가능하게 됩니다. 50개 절대 많은 숫자가 아니니까 꼭 한번 도전해 보시고 언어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뭐 문의하시고 싶은 부분이 있으면 뭐 문의글 혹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